전략적으로 가야 돼.
예. 여기에서 우두머리.
그치.
이 160개 기업을 관리하고 있는 메인 센터가 있을 거예요.
야, 니 완전 똑똑하다.
잘 찾았어, 사무실이야.
위에서 오라 그러면 무조건 해야 되거든.
여기서 부장님을 찾는 게 제일. 가자. 자, 바람 불어드릴게요, 형님. 내가 알죠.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야.
태군노래자랑에서 나왔습니다. 네, 저희가 아까 바깥에서 봤는데 좀 조시는 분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laughs> 잠 좀 깨시라고 저희가 들어왔습니다.
네. 저희가 오늘 돈 100만 원 들고 왔어요.
예.
반응이 지금 숭늉인데요?
네, 그랬잖아. 지금 피곤하시다고 다들.
예? 아니, 근데 여기 혹시 그 부장님이나 뭐 회장님인가? 형님, 일단 저기 가가지고
부장님을 향한
나의 사랑은 특급 사랑이야. 아유, 부장님.
부장님이 제가 볼 때 텐션이 장난 아니신 것 같습니다. 예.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예. 한국식품산업클러스터진흥원의 전략기획부장 박승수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저희도 사실 전략적으로 오늘 좀 홍보를 해보고자 여기를 찾아온 거거든요.
네.
잘 찾아왔고요.
네.
또 한 가지 빠뜨린 게 제가 진흥원의 비담입니다.
네네.
비주얼 담당, 비주얼 담당.
비주얼 담당. 어머, 어떡해.
그 비담.
예, 제가요.
누가요?
<laughs>
부장님을 향한 태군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저희가 진짜 오늘 이 100만 원의 이 상품, 이 상금의 주인공을 찾으러 왔는데 어디를 갈지 몰라가지고 일단은 부장님을 만나러 왔어요.
예. 예. 적극 추천할 기업이 두 군데 정도 있어요.
예, 알려주세요, 알려주세요.
어디요?
아, 아까 얘기했듯이 맥주, 꼼프차.
맥주. 와, 꼼뿌차.
아, 이거 무조건 가야 돼. 이거는 무조건 가야 된다. 아, 그 노래 좀 하세요.
아, 노래는 못 하고요.
네.
춤은 조금 춥니다. 샘 스미스처럼 한번 춰보세요.
샘 스미스요?
예, 예. 아닌 것 같아요.
샘 해밍턴 아니에요?
샘 해밍턴 같아요.
부장님을 향한 아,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뵙겠습니다.
다녀오겠습니다.
부장님을 향한 태군 사랑은 진짜 웅장하다.
야, 형님 언제 70만 평을 걸어보겠습니까? 네? 이번엔
태주야, 벌써 배 꺼졌어. 아, 배 좀 채우러 가자. 물배라도 좀 채우러 가자.
물배?
맥주 먹으러 가자 우리.
취하면 안 돼요.
그렇지. 우와!
야.
수제 맥주.
아, 저기 회의 중이신가 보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혹시 어떻게 들어갈 수 있어요, 저희가?
어떻게 알고 기다려?
의전?
부장님 연락 한번 받고 그냥 나오신 거예요?
네, 맞습니다.
부장님을 향한 우리 사랑은 무조건 무조건이야. 일단 한번 들어가 볼까요?
네.
네네네.
야, 이렇게 문까지 열어주시오. 와, 기대된다.
오, 와, 내가 진짜 좋아하는 맛이다. 소맥맛 나는 맥주.
다음 생에 태어나면은 여기서 일하는 거 아니에요, 형님?
야, 그럼 팀장님 노래 좀 하세요.
아, 지금 저는 잘 못하고요.
예.
네.
네, 저희가 뭐 에이스라고 부르는 친구들이 둘이 있습니다.
어디 있어요?
지금 저쪽 컨트롤 룸에서 업무 보고 있고요.
예, 갑시다.
알겠습니다. 이동하시죠 그러면.
아, 맥주 맛도 좋은데 노래 맛도 봐야지 이제.
아, 좋아. 좀 들어오시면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태군 노래자랑에서 왔습니다. 안녕하세요.
2층에 여기 사무실 가면은 실력자가 대기하고 있을 거다.
네. 두 분 중에 어떤 분이 실력자입니까? 하나, 둘, 셋, 넷.
아프지 않아 가슴 터질 것 같아.
와우!
오, 자, 여기도 질 수 없다.
잠깐만. 둘, 셋.
셋.
난 늘 술이야, 맨날 술이야.
뭐야?
맨날 맥주야.
널 잃고 이렇게 내가 힘들 줄이야.
아우.
아니 뭐야, 이 두 분 다 팀장님은요? 둘, 시작.
난 늘 맥주야. <laughs> 아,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laughs>
아니, 노래를 생각보다 잘하세요.
네.
아, 술과 음악은 뗄 수 없죠.
아, 애주가시구나.
뭘 좀 아시는구나, 뭘 좀 아시는구나.
예.
오늘 저희 상금 100만 원이에요.
이 두 분이 정말 중요한 일을 하시는 분들이거든요. 여기 지금 자리를 비우면 안 되는 분들인 거잖아요.
네, 저희가 오늘 지금 맥주 담금이 진행 중이어가지고.
그러니까요.
그때까지 시간이 지금 얼마 안 남았는데.
최대한 빨리 업무 맞춰서 무조건 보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어? 박수. 야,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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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아, 좋다.
빨리 업무 보세요. 예, 중요한 또 업무니까.
예, 예. 큰일 납니다, 큰일 납니다. 맥주 상해요, 빨리 하세요.
예, 예, 예. 걱정하지 않으시고.
아무튼 좀 이따 뵐게요. 대답하지 마세요. 그 앞에만 보세요. 앞에만.
중요한.
대답하지 마세요. 앞에만 보세요.
이따 뵙겠습니다.
눈이
부시게 아름다운 바닷가.
아름다운 70만 평. 70만 평 즐겁게.
가사 뭐야? 형님, 번지수 아주 잘 찾아왔어.
여가 그가. 오!
와.
이야! 태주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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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이거 태주야, 이거 그거잖아. 박연진 잘한다.
몇 학년 몇 반이야?
응.
녹차야 뭐야?
아, 잘한다. 너 헐리우드도 갔다 왔잖아.
아유, 옛날, 옛날, 옛날. 또 안 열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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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디서 오셨어요? 잠깐만, 위에 카메라 겁나 많네. 다 숨어 계셨네.
저는 예, 콤부차 그 제조 시설인 품질 팀장을 맡고 있는 김평섭이라고 합니다.
네.
홍보팀장이요.
품질 팀장.
아, 품질 팀장.
아, 나태주가 진짜 박군 형 따라가고 있구나. <laughs>
그러면 여기에서 지금 상주하고 계신 직원분들은 몇 분 정도 계세요?
저희가 28명 정도 됩니다.
야, 많이 계신다.
28분.
그럼 어떻게 팀장님 권한으로 어떻게 4시에 하는데 놀러 오실 수 있어요?
예. 저는 원래 반차라 임플란트 하러 가야 돼가지고
예.
아, 반차.
<laughs> 저는 제가 뭐 생각할 때가 아니고
예.
그러면 가시기 전에 여기 직원분들 중에 진짜 노래 잘하시는 분 추천 한 번만 해주세요.
예. 네.
일단은 저희가 준비를 좀 해놨거든요.
어?
국글 그 부장님한테 먼저 전화를 좀 받아가지고 저희가 가수를 좀 섭외해놨습니다.
예.
아, 진짜요?
예.
형님 가봅시다. 아, 여기 또 와가지고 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기서 실력자가 계세요?
네. 이쪽이.
맞아요.
맞죠?
그러면 지금 어떤 지금 업무를 보고 계세요, 그럼 여기서?
저 지금 생산팀에서 근무하고 있습니다.
생산팀에서 하고 계시고.
생산팀에서. 그쵸. 회식 끝나고 어디 뭐 소화시키고 노래방 가나요?
무조건 갑니다.
노래방 가서 몇 점 나오세요?
아, 그럴 것 같아.
가장 최근에 100점 한번 받았습니다.
와, 노래 또 한 소절 안 들어볼 수가 없거든요.
예.
아, 네.
예.
천년의 사랑 불러.
오우, 천년사랑 너무 좋아요.
어! 아, 왜냐면 천년의 사랑 실력자가 많이 나왔거든요, 태군 노래자랑에서.
예. 예.
박수 좀 쳐주시면 안 돼요?
박수.
아. 자, 하나, 둘, 셋, 넷.
나를 위해서 눈물도 참아야 했던 그동안에 넌 얼마나 힘이 들었니?
야! 지금 오늘 만약에 태군 노래자랑 나와서 100점 받으면 요거 100만 원 갖고 오시죠, 100만 원.
네, 가짜 아니에요?
그래도 진짜예요.
진짜요, 진짜요.
진짜요?
들어보세요.
진짜네.
보세요.
진짜네.
아, 냄새 맡으면 알아요?
돈 냄새, 썩은 냄새.
아, 그래요? 근데 일과 시간에 노래자랑을 나가려면 사실 이게 위에 승인을 받아야 되잖아요.
당연하죠.
누구한테 저희가 받아들이면 될까요?
저희 팀 팀장님한테 일단 승인을 먼저 받으셔야
부처님?
우리 팀장님 또 어디 계세요?
팀장님, 팀장님 중앙에 모여계십니다.
아, <laughs> 뭐야. 제가 봤을 때는 이제 무대 위로 조금 올라오려면 4시에 이제 진흥원 1층으로 와야 되는데
네.
네.
업무 도중에 이제 와.
보내드려야죠. 야! 근데 제가 느낌이 왠지 진또배기 잘 부르실 것 같아요.
예. 저는 약간 좀 그 소녀 감성으로
동료? 네.
뭐 해야 됩니까?
아, 한번.